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 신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복지제도가 있지만 대부분 신청해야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일 인당 사만 원씩 구 개월간 식품 구입비를 지원해 주는데요. 이 제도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일 인 가구는 사만 원씩 삼십육만 원을 지급하며 이 인 가구는 오만 칠천 원씩 오십일만 원을 지급합니다. 오 인 가구는 팔만 구천 원씩 팔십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인 식품구입비를 지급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정말 필요한 게 바로 식품구입비인데요. 누구에게 어떻게 지원하며 어떤 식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지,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정부 지원제도 중에는 이렇게 식품 구입비를 지원하는 지원금도 있습니다. 바로 농식품 바우처 제도인데요. 농식품 바우처 제도란 소득 불평등 심화, 고령화 등으로 경제적 취약계층을 확대되고 영양 섭취 수준과 식습관 악화로 건강 위협이 심화됨에 따라 저소득 취약계층의 소비체계 구축을 위해 농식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정부 지원 제도입니다. 농식품 바우처 지원 금액으로는 가구 수별로 구 개월간 지원하는데요. 일 인 가구 사만 원씩 구 개월간 지급, 이 인 가구 오만 칠천 원씩 구 개월간 지급되며 삼 인 가구 육만 구천 원, 사 인 가구 팔만 원 지급, 오 인 가구는 팔만 구천 원씩 구 개월간 지급, 육 인 가구 구만 팔천 원씩 지급, 칠 인 가구 십만 육천 원씩 구 개월간 지급됩니다. 지급 방식은 전자바우처 카드 방식으로 지급되며 받는 금액은 모든 금액을 한 번에 충전되는 방식이 아닌 매월 일 일 카드 금액에 재충전되어 당월 말까지 사용 가능하며 그리고 매월 사용하지 않는 금액은 이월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월 기간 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원되는 품목도 따로 있습니다. 전부 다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닌 지원되는 품목이 정해져 있습니다. 국내산 채소, 과일, 흰우유, 신선계란, 육류, 잡곡, 꿀, 두부류, 단순 가공 채소류, 산양유 등 이외의 품목은 구매 불가합니다. 농식품 바우처 지원 대상으로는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이 지원 대상에 속하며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는 이렇습니다.
일 인 가구 백삼만 팔천구백사십육 원, 이 인 가구 백칠십이만 팔천칠십칠 원, 삼 인 가구 이백이십일만 칠천사백팔 원, 사 인 가구 이백칠십만 사백팔십이 원, 오 인 가구 삼백십육만 오천삼백사십사 원, 육 인 가구 삼백육십일만 삼천구백구십일 원, 칠 인 가구 사백오만 삼천칠백오십팔 원. 그리고 농식품 바우처는 아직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열여덟 개 지자체에서 시범지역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시범지역은 부산 진구, 인천 옹진군, 대구 달성군, 강원 평창군, 화천군, 충북 괴산군, 충주시, 충남 청양군, 당진시, 전북 고창군, 김제시, 전남 해남군, 장성군, 강진군, 경북 예천군, 청도군, 경남 밀양시, 거제시에서 시범지역으로 우선 시행하고 있습니다. 농식품 바우처 사용처로는 방문 사용은 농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지원되는 품목을 농식품 바우처 카드로 구입하면 되며 온라인은 농협몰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농식품 바우처 신청기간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은 시범지역에 속하는 해당 지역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농식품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사항 확인할 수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부가 식품 구입비를 지원해주는 농식품 바우처 정부지원제도 신청 대상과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지원하며 일 인당 사만 원씩 삼십육만 원을 지급하며 오 인 가구는 월 팔만 구천 원씩 최대 팔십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시범지역 열여덟 개 지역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식품구입비 신청하셔서 꼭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